충북대학교 병원이 보건복지부가 실시한 2022년 공공보건의료계획 시행평가에서 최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매년 공공보건의료기관을 대상으로 공공보건의료서비스의 질적 수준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충북대병원은 중증응급 지역기반 대응체계를 마련하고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구축 사업을 시행해 지역 주민에게 다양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한 점 등이 높게 평가됐습니다. 충북도의회가 제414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2024년 새해 첫 의사일정에 들어갔습니다. 도의회는 8일간의 임시회 기간 동안 2024년도 도정과 교육행정 주요 업무계획 보고를 받고 재난심리회복지원단 운영조례 등 20건을 심의합니다. 특히 충북문화재단 대표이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관심 사안입니다. 재단은 조직 확대와 책임 경영 강화를 위해 대표이사를 무보수 비상근직에서 상근직으로 변경하고 지난달 채용 공고를 냈는데 여기에 김갑수 전 대표이사가 선정됐습니다. 충북보건환경연구원이 2023년 미호강 수질을 조사한 결과 하천 수질 2등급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는 충북도 역점 추진 사업인 미호강 맑은물 사업의 성공 추진을 위한 기초자료 확보를 위해 실시했으며 미호강의 수질 상태와 변화 추이 및 주 오염 구간을 파악하기 위해 실시했습니다. 또한 본류로 유입되는 지류 하천의 영향을 파악하기 위해 칠장천, 한천 등 10개 지류 하천의 수질도 함께 조사했습니다. 조사 결과 하천의 오염 정도를 나타내는 대표적 지표인 BOD 농도는 지점별로 다소 차이가 있지만 하천 수질 등급 기준 2등급 약간 좋음으로 나타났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주시 농업기술센터가 벼 밭작물 종자 신청을 받습니다. 다음 달 14일까지 특수미와 밭작물 종자 신청을 접수하고 확정량이 통보되면 3월 중순 이후 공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영동군이 영동군립 치매전담 요양원 준공과 개원식을 개최했습니다. 각 층마다 물리치료실, 프로그램실, 면회실, 요양보호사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돼 있어 입소자들에게 최상의 환경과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진천군이 재활용품 분리배출 생활화를 위해 재활용품 수집 경진대회를 개최합니다. 수집 품목은 종이팩과 폐건전지며 읍면에서 종이팩 1kg에 화장지 1롤, 폐건전지 1kg에 종량제 봉투 20리터 한 장을 교환해주고 교환량 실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옥천군이 설을 앞두고 옥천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옥천에서 생산된 선물 세트를 판매합니다. 이용객 편의 향상을 위해 택배와 옥천읍 지역 한정 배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예술의 전당에서 28일 오후 7시 제13회 스트리트 콘서트가 진행됩니다. 이번 공연은 엠넷에서 방영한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에서 활약했던 댄서들의 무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 예약에서 사전 예약을 통해 관람 가능합니다. 예술의 전당에서 1월 30일부터 2월 4일까지 구구용전이 개최됩니다. 이번 전시는 미송 박현미 세 번째 개인전입니다. 오프닝은 2월 3일 오후 2시에 예정돼 있습니다.